방금 씨씨티비 내용을 보셨는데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전체적인 어, 그 어, 저러한 어, 지금 씨씨티비에 나온 모습들이 예, 어, 저, 제가 기억이 예, 없는 부분도 있고
비상계엄은 그 자체로 국민의 생명이나 안전, 재산 등을 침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십이 삼 비상계엄의 경우는 많은 수의 경찰과 군인이 투-, 투입되었고 군인들은 무장한 상태로 투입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그런 상태에서 국무총리였던 피고인이 국민들을 위해서 어떠한 조치를 취했습니까?
저는 전혀 알지를 못했습니다. 아, 이 비상계엄은 안 된다 하는 의견들을 대통령께 에, 집무실에서 어, 개별적으로 마, 말씀드리고 그래서 해제 국무회의도 어, 어, 잘 준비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서 어, 하자가 없고 절차적 하자가 없도록 그렇게 노력을 했다.
제가 질문드린 건 그런 내용이 아니고 실제로 이제 비상계엄이 선포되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그게 유지가 되었었는데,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장한 군인들이 출동을 했고요. 그걸 막기 위한 여러 국민들이 대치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어떤 구체적인 조치를 취했는지 모르겠습니다.
국무회의라는 것을 통해서 어, 여러 가지 법적인 검토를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다.